예, 지금 봄이 한창 짙어가고 있네요. 오늘은 제가 이 봄날에 밀양에 지금 이팝꽃이 한창 피고 있는데, 이 이팝꽃 나무 중에서도 밀양에서 제일 오래된 나무, 수령이 약 한 220년 된 이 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나무는 밀양 표충사 가는 얼음골로 넘어가는 삼거리 옆에 이 나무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여기 이 나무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 아직까지 꽃이 덜 폈네요. 다른 곳에는 지금 작은 나무는 다 꽃이 다 폈는데 여기는 아직 꽃이 덜 폈네요. 엄청 크죠, 이 나무가. 밀양에서 이 팝꽃나무 중에서는 제일 오래되었다고 합니다. 요 나무의 수령을 지금 한번 볼 수 있는데, 이게 지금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고, 여기 보호수로 지정된 날짜 2003년 11월 18일 되어 있는데, 지금이 2023년이니까 약 한 220년 정도 되었겠네요. 아직 그 꽃이 덜 펴가지고 활짝 핀 그 이팝나무를 소개해 드리지 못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늘은 밀양에서 제일 오래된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는 220년 된 이팝나무를